괜찮아요, 얘는? 진짜 조그맣지. 이렇게. 외할아버지랑 되게 닮았어.
왜 그러지?
애들 다 울어. 옆에 애도 울기 시작했어. 우와, 석순아. <laughs> 맞아.
너 못생겼다, 너무.
행못이야, 석순아. 오, 눈 떴어.
어머, 어찌 웃어.
웃었어? 석순아.
근데 어머.
아이고. 석순아.
똥 싸나?
눈 떴어, 약간.
그치?
응.
어.
눈 뜨고 있어.
배고픈가?
똥상이네.
불이 터질 것 같아.
아이고, 기침했다.
웃어.
응, 아이고.
아이고.
입맛을 왜 이렇게 다시는 거야?
배고픈가?
그러니까. 다리를 엄청 드네.
똥 싸나?
생애 첫 똥.
호박.
아니, 이거 복근에 힘들어가. 이거 이렇게 들려면 다리.
똥 싼 것 같아.
다리 이렇게 들려면 복근 운동 오지게 해야 되는데. 그 원상, 이거 그건데 PT 체조 8번. 이거 다리를 이렇게 들어, 이렇게.
제발 이상이 없어야 될 텐데.
그러니까 다리를 엄청 드네.
아이고, 토하려나?
아니, 하품하네.
진짜 목이 없네? 목이 없어. 어떡해.
석순아, 목 어디 갔니, 목. 순이 귀여워졌다. 하루 만에 좀 더 귀여워졌어.
또 내일은 더 다를걸?
응.
맨날 다르잖아요, 그쵸?
이제 좀 사람 같아.
사람 같다니. 아까도 사람 어디
먹고 자는 거야?
아, 이모 아기야, 이모.
얘는? 이모 아기야.
먹는 거 처음 봐.
머리숱이 많은 것 같지가 않은데.
엄청 잘 먹는다.
배고파서 그런 거야, 애기가.
이모 닮았어, 엄마 닮았어, 이모.
잘 먹네.
서인이는 태어났을 때부터 머리가 시커맸었어. 누구 닮은 것 같아?
아직 모르지.
나도 몰라.
아직 100일은 지나야지 어디 이거야.
아니, 사진 보냈더니 이모들이 다 너 닮았대.
평소에 좀 그렇게 닦지?
이 발찌 가져가실 거예요?
네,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여기야?
발 봐, 자기야, 발. 발.
됐어.
녹순아.
울어. 어떡해.
석순이. 석순아. 아빠 이것 봐.
춥지 않을까?
아니야, 따뜻해, 지금.
아이고, 조그만해.
석순아.
아, 너무 예뻐.
이석순. 이제 많이 귀여워졌어, 그치? 이제 엄청 귀여워. 3일 만에 미남이 됐네. 이틀 전에 핵못이었는데. 석순이. 뭐야, 핵못이라 찡그리는 건가 봐? 핵못이라고 했다고. 그래? 그래, 아들? 아빠 배 침대 같지? 그러려고 살찌운 거야, 석순아. 너 재우려고. 아빠가 정말 괜히 찌운 게 아니란다. 아주 배가 폭신폭신하지? 병원 거기
그래서 잘 자나?
그럼 엊그제
침대보다 더 좋지? 석순아.
또 저거 찍으려 유튜버 찍으려 그러지 또?
석순아 인사해, 사람들한테. 어, 대답했어? 그럼 안녕. 어, 또 응했어?